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도움이 나귀와 나귀 새끼가 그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하니라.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새끼 나귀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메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희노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다 같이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이제 우리가 이제 고난 주간 한 주간을 우리가 보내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그리고 모든 한 주간의 그런 현장 속으로 우리가 들어간다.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이 고난 주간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어제가 종려주일이었죠. 어, 종려주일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장면을 오늘 이 고난주간 첫 날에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합니다. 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이 장면은 사복음서 전체에 소개가 되고 있죠. 보시는 것처럼 마태복음 우리가 읽었던 이십일 장에도 소개가 되고 있고, 마가복음 십일 장, 그리고 누가복음 십구 장, 요한복음 십이 장, 모든 사복음서가 다 이 예루살렘 입성하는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복음서에 있는 말씀들을 우리가 비교해 보면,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 복음서마다 약간의 차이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아마 이 네 사람이 다 그 현장에 가 있지만 각자가 서 있는 위치, 또 자신들이 눈여겨보는 그러한 관점에 따라서 그런 차이를 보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서로 다른 증언들을 종합해 보면 더 풍성하고 생생한 그 예루살렘 입성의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죠. 예를 들어 볼까요? 어, 새끼 나귀를 어, 끌고 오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마태, 마가, 누가는 예수님께서 나귀를 끌고 오라 라고 하는 명령을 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그 명령에 따라서 나귀를 끌고 오는 장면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요한복음에서는 그 이야기가 빠져 있어요. 나귀를 끌고 오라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없이 그냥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장면만 요한복음에서는 소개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나귀를 끌고 오는 장면도 보니까 마태복음하고 누가 마가복음이 좀 달라요. 누가복음, 마가복음은 나귀 한 마리를 끌고 오는 그러한 장면인데, 오늘 우리가 보니까 어, 어떻게 끌고 옵니까? 몇 마리가 같이 옵니까? 두 마리의 나귀가 오죠. 한 마리는 어미 나귀고 또 한 마리는 새끼 나귀를 끌고 오는 그런 장면이 있죠. 우리가 종려주일이니까 어, 우리가 여러분 떠올리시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입성하실 때 종려나무 가지를 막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외치는 그런 장면이 여러분 연상되시죠? 근데 이 종려나무를 활용하는 것도 어, 서로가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어, 마태, 마가는 이 군중들이 자기 옷을 벗어서 그 바닥에 깔고 그리고 나뭇가지를 그 밑에 깔고 그래서 퍼레이드를 벌이는 형식으로 이렇게 소개되고 있죠. 근데 누가복음에는 종려나무 가지에 대한 설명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리고 있는 호산나 호산나 외치면서 이 종려나무를 흔드는 장면은 어디에만 나올까요? 요한복음에만 나오고 있어요. 또 군중들이 외치는 그러한 그 어, 소리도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어, 서로가 조금씩 조금씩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오늘 우리가 어, 보는 이 마태복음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 호산나, 이렇게 말해요. 근데 마가복음 뭐라고 돼 있을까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누, 누가복음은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요한복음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서로가 비슷한 것 같지만 서로가 약간의 약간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우리가 이 예루살렘 입성하는 장면을 좀 더 우리가 더 깊이 한번 그 현장으로 마치 우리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한번 이 말씀을 묵상하면 좋겠어요. 자, 이 예루살렘에 지금 입성하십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직전에 준비된 나귀를 끌고 오라 라고 하는 그런 명령을 하시죠. 그래서 그 명령대로 나귀를 이제 수소문해서 그 나귀를 끌고 오려고 할 때 주인이 묻습니다. 지금 이 나귀를 어떻게 하려고 하는 겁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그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하십니다 라고 말하니까 이 나귀 주인이 아무 말 없이 그 나귀를 내어주고 있어요. 아마 이 나귀 주인도 예수님을 오래전부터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열두 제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업을 하면서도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도 있었죠. 가령 나사로 같은 그러한 어, 사람도 있었고 또 베다니 시몬 그런 사람들이 있었죠. 아마 이 나귀 주인도 정확하게 이름이 나오지는 않지만 이 사람도 자신의 생업을 하면서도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가르침을 배웠던 그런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쓰시겠다고 합니다 라고 하니까 그것을 기꺼이 지금 내어주고 있는 장면이죠. 그래서 지금 이 나귀를 이제 받아서 이 제자들이 가는데 이 나귀 주인도 아마 같이 갔을 거예요. 왜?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나면 그 나귀를 다시 또 가지러, 가지고 또 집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또 예수님의 또 다른 제자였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예루살렘 입성을 함께하고 싶어서 지금 이 나귀 주인도 함께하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장면에서 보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마태복음에서는 유독 어미 나귀와 새끼 나귀가 같이 가고 있는 장면이 소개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두 마리 나귀 중에서 어떤 나귀를 타고 갔을까요? 이 그림에서 보니까 어떤 나귀를 타고 갔죠? 어미 나귀를 탔죠. 근데 엄밀하게 보면 새끼 나귀를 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예루살렘 입성하는 그런 장면을 마태복음의 복음의 근거에서 찾아보니까 없어요.
다 한 마리 새끼 나귀만 소개되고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두 마리가 소개되는데 어미 나귀를 타고 가는 것으로 이렇게 그려진 그림들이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이 마태복음에서는 새끼 나귀를 타고 가는 장면이죠. 그래서 여러분 그 이십일 장 사 절 오 절을 보면 두 마리의 나귀가 가는데 거기에 새끼 나귀를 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 절 오 절은 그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것이죠. 한번 우리 스가랴 구 장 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나귀 새끼를 타고 가는 장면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궁금한 것은 새끼 나귀를 타고 가는데 왜 어미 나귀도 같이 갔을까요? 여러분, 자식, 우리 부모, 우리, 우리들도, 우리 사람들도 마찬가지지만 이 동물들도 자식을 사랑하는 것, 새끼를 사랑하는 것은 여러분 똑같죠. 그래서 새끼가 있는 곳이라면 언제든지 어미가 늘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목동들은 어떻게 하냐면 먼저 새끼를 앞세우면 그 뒤에 어미들은 저절로 따라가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에 집어넣을 때도 새끼를 먼저 집어넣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그 어미, 어미 동물들도 같이 따라 들어가는 거예요. 왜? 이 어미는 새끼를 보호하고자 하는 그런 본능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보니까 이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나귀 주인은 억지로 이 어미, 어미 나귀와 새끼 나귀를 떼어놓지 않는다는 거예요. 한 마리만 필요하다고 억지로 떼어서 그냥 새끼 나귀만 데려갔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이 어미 나귀는 정말로 정말로 막 불안했을 거예요. 이 새끼 나귀도 아기도 계속해서 울었을 거예요. 불안해했을 거예요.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 두 마리를 같이 데리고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죠. 저는 오늘 어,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말씀을 제가 다 보았는데요. 이 마태복음에 있는 말씀이 왠지 제 마음을 참 편안하게 했던 것 같아요. 보세요. 예수님께서 일을 하실 때 보니까 나귀를 가져와라 라고 할 때 이 나귀를 가져오라고 제자들에게 명령할 때 말도 안 되는, 뭐 돈도 주지 않고 말도 안 되는 명령을 이렇게 시켜서 지금 억지로 뭔가를 해오게 하는 그런 명령이 아니었다는 거죠.
이미 예수님께서는 이미 다 준비하고 계시고 마련해 놓고 계셨죠. 이 제자들도 예수님의 그 명령을 들으면서 아, 우리 보러 어떻게 나귀를 가져오라는 거야? 어디 가서 가져오라는 거야? 빌릴 돈도 없는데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런 생각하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에 그대로 따르고 있어요. 왜? 예수님의 명령은요, 그렇게 억지로 하는 명령이거나 말도 안 되는 명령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 모든 것을 준비하고 우리에게 명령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저는 그래서 제 목회는 그런 목회가 되기를 원해요. 억지로 말도 안 되게 막 비합리적으로 막 강압적으로 그렇게 하는 목회가 아니라 정말 물처럼 자연스럽게 그리고 서로가 신뢰를 하면서 그러면서 가는, 저는 오늘 이 새벽의 제단에 여러분이 오신 것도 정말로 여러분의 마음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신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러한 목회, 그러한 관계를 맺어가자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쓰시겠다 합니다. 그러니까 이 나귀 주인도 어떻게 합니까? 아무 말 하지 않고 그것을 기꺼이 내어드리는 거죠. 이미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었고 이미 예수님을 존경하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하면 얼마든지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나귀 주인이었다는 겁니다. 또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나귀 두 마리를 억지로 떼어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 이 어미 나귀는 사실 입성하는데 별 필요가 없지만 새끼를 위해서는 어미가 필요해요. 또 어미를 위해서는 새끼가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순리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 두 마리가 같이 가는 것이죠. 이 나귀들도 주인이 그렇게 내어주는 것에 대해서, 새끼를 데려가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저항하지 않아요. 순순히 그 주인을 따라가요. 여러분, 저는 오늘 하루 여러분 사시면서 뭔가 일을 억지로 억지로 만들어 가거나 말도 안 되는 일을 하거나 정말로 뭔가 지금 뜻이 아닌데 그거를 자꾸 내 고집대로 그거를 끌고 가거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오늘 예수님처럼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평화롭게 그리고 안정되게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우리는 세상을 살면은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아요. 말도 안 되는 명령을 받을 때가 참 많죠. 회사에서. 막 이런 거 하십시오 라고 명령하는데 하, 말도 안 되는 명령을 받을 때가 있고 황당한 명령을 내가 수행해야 될 때가 있고 어느 때는 내가 편법을 써야 될 때도 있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일을 해야만 일이 풀린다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내가 인정받기 위해서 남의 것을 빼앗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남의 것에게 빼앗기기도 하고, 또 거기에 강하게 저항하기도 하고 부딪히기도 하고, 그리고 억지로 이 두 마리 나귀를 떼어놓듯이 효율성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모든 걸 자꾸 떼어놓고 찢어놓고 억지로 그렇게 하는 그러한 어, 일들을 우리가 참 많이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막 나도 모르게 상처를 받고 아파하고 눈물을 흘리게 되는 그런 일들이 참 많아요. 오늘 저는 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을 우리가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은 말도 안 되는 그런 일을 억지로 시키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들에게 말도 안 되는 과도한 명령을 통해서 우리를 괴롭히시는 분이 아니라 그 목적을 위해 상처를 주고 고통을 주는 분이 아니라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평화롭게 모두가 행복하게 모두가 유익하게 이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새끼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장면 어떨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렇게 장엄하거나 그렇게 화려한 행렬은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장엄하고 그리고 위엄 있는 행렬은 어떤 행렬일까요? 그 당시 로마 황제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리고 이제 개선하는 그 장면, 그거야말로 진짜 어, 위엄이 있고 그리고 아주 그 장면이 아주 보기, 볼만하겠죠. 로마의 황제였던 이 알렉산더가 가장 어, 아끼던 그런 말이 하나 있습니다. 당대 최고의 말로 지금도 그 말의 그 명성이 있는데 부케팔로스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 부케팔로스라고 하는 이 말은 어, 알렉산더와 함께 하면서 모든 전쟁을 누비면서 많은 공적을 세운 그러한 명마 중에 명마죠. 그래서 이 전쟁에서 승리하면 이 알렉산더 대왕이 부케팔로스를 탁 타고 그리고 입성하는 거예요. 그거야말로 정말로 그 행렬이야말로 정말로 많은 군중들이 그걸 보면서 그 명마를 타고 오는 그 황제를 보면서 탄성이 저절로 나오는 그런 행렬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새끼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장면은 사실은 이 알렉산더 대왕이 그 명마를 타고 입성하는 장면과 비교해 본다면 너무나 너무나 큰 차이가 있죠.
저 어, 아주 훌륭한 말과 그 옆에 있는 새끼 나귀. 예수님의 사실 예루살렘의 입성은 참 초라하고 그리고 이 로마 황제와 비교해 본다면 정말로 보잘것없는 그런 입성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새끼 나귀는 한 번도 사람을 등에 태워본 적이 없는 나귀였다고 그래요. 그럼 어땠을까요? 이 새끼가 막 어색했겠죠. 그래서 막 등을 막 비비고 막 꼬고 막 그랬을 거예요. 그럼 예수님은 거기에 중심을 잡으려고 막 이렇게 또 이렇게 막 흔들면서 그러면서 고지 않았겠어요. 근데 반대로 이 부케팔로스를 타고 오는 황제는 이미 그 명마였기 때문에 그 늠름함과 그 위엄은 정말 이루 말할 것이 없겠죠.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사람들의 시선, 사람들의 평가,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 그런 것을 우리는 참 많이 의식하게 되죠. 그렇지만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 전혀 그런 걸 의식하지 않고 그 새끼 나귀를 타고 오시면서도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고 주님이 가시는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 그 어떤 눈에 보이는 화려함을 쫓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로마 황제가 말을 타고 입성하는 장면은 뭘까요? 전쟁에서 칼과 폭력으로 이루어 놓은 그 전쟁에서 승리했다라고 하는 것을 자랑하기 위한 그런 모습이죠. 근데 여러분, 새끼 나귀를 타고 왔다는 것은 뭐죠? 오늘 마태복음에서 나오는 것처럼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은요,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싸우지 않습니다. 전쟁을 일으켜서 로마로부터 해방시키기 위해서 오시는 그런 개선장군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무자비한 폭력에 평화로 대항하시고 오히려 패한 것처럼 일방적으로 당하는 것처럼 그렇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지만 결국 승리하신 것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두 번째로 묵상해야 될 것은 새끼 나귀를 타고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분을 묵상하시면서 우리가 한 주간 어떤 사람들의 그런 시선과 평가에 의식하지 말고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우리의 삶에 평화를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군중들이 이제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요한복음에 있는 것처럼 호산나 호산나를 외치면서 이 종려나무를 흔들기 시작합니다. 이 종려나무를 흔드는 그러한 어, 장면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만 소개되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이 종려나무를 흔드는 것은 상당히 좀 정치적인 그러한 메시지가 있었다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여러분, 이 종려나무는 그 당시 로마에서 사용하였던 그런 동전에 새겨져 있는 그런 종려나무였어요. 그래서 이 종려나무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승리와 번영과 축복을 의미하는 그런 나무였어요. 그래서 그 로마 동전에 그것이 새겨져 있었어요. 군중들은 그래서 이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뭘 지금 열망하는 겁니까? 승리와 번영과 축복을 열망하는데 그것을 누구를 향해서 부르짖으며 열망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면서 외치고 있어요. 여러분, 호산나라고 하는 말이 뭘까요? 호산나. 호산나라고 하는 말은 원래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에 있어요. 그래서 호산나를 히브리어로 그대로 하나면 호시아나 이렇게 불러요. 호시아나. 근데 이것을 헬라어로 음역하니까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 뜻은 뭘까요? 따라합시다. 제발 구원하소서. 그런 뜻이에요. 간절한 그런 제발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제발 우리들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옵소서. 제발 우리를 이 패배에서 이 절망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간절함이 여기에 있는 거죠. 호산나 호산나 부르는 것은 그냥 아이들이 그냥 장난치듯이 그렇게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예루살렘에 있었던 사람들이 간절하게 부르짖는 그런 절규와 같은 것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절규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죠. 뭘 의미할까요? 더 이상 이스라엘 왕이여, 더 이상 우리를 패배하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절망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제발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호산나 호산나, 제발 우리를, 제발 우리를 그렇게 부르짖는 것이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었던 그 절규였고 외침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한번 그 자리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 외침을 크게 한번 우리가 부르짖어 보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한번 부르짖어 봅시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스라엘의 왕이여. 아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호산나 호산나.
여러분, 오늘 이렇게 간절하게 호산나 호산나를 부르짖으며 여러분이 주님을 부를 때 우리의 승리의 왕이시고 평화의 왕이신 우리 이스라엘의 왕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우리를 결국 승리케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주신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그 현장에 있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는 이 고난주간 첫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